샬롬! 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강도사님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영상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유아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도 씩씩한 목소리와 멋진 동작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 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가장 먼저 나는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사도신경송을 시작으로 찬양과 이월의 말씀 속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릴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날 건데요. 강도사님이 하나, 둘, 셋 외치면 우리 친구들은 자리에서 높이 점프 해주세요. 그럼 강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네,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사도신경송 함께 드려보아요.
나는 선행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오십니다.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제이는 너는 나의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는 시간이에요. 모두 자리에 예쁘게 앉아볼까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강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면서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간절히 기다리는 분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할 분을 보내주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네, 바로 예수님이세요. 여기 세례 요한도 예수님이 오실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선지자였어요. 세례 요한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그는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두르고 있었어요. 또한 배가 고프면 메뚜기와 들꿀을 먹으며 광야에서 지냈어요. 그리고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지난 잘못을 용서 구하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곳곳에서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며 앞으로는 하나님을 잘 믿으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세례는 잘못을 씻고 깨끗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한 사람씩 물속에 들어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붕덩! 그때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이제 곧 오실 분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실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뜻해요.
그때였어요. 누군가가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님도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을 본 세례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예, 예수님, 제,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겠어요? 오히려 제가 받아야 하는걸요. 그러자 예수님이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괜찮다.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겠노라. 그렇게 예수님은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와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기뻐한다. 이를 지켜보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어요. 유아부 친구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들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럼 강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네, 참 잘했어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강도사님은 마음이 따뜻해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매우 매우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럼 이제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드리며 오늘 예배를 마칠까 합니다. 우리 친구들 가장 예쁜 기도 무릎과 가장 예쁜 기도손, 그리고 가장 예쁜 기도눈으로 우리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려 보아요. 그럼 강도사님이 기도드릴 건데요. 우리 친구들 준비해 주세요. 가장 예쁜 기도 무릎과 가장 예쁜 기도손, 그리고 가장 예쁜 기도눈까지. 네, 준비되셨죠? 그럼 강도사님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운 것처럼 저와 유아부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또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